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루닛입니다. 지금 루닛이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자리를 통과하고 상승 추세로 가기 위한 긍정적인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죠. 이 종목이 이제 단순한 반등이 아니고 기술력적인 부분들, 그리고 정책에 대한 이슈, 해외 수요까지, 자, 이 삼박자가 좀 맞아떨어지는 그런 주식이라고 지금 볼 수 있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 차트적으로만 봐도 제가 강조드렸던 포인트가 있었죠. 이 44,000원 구간에 이 쌍바닥을 만드는 패턴 매우 중요했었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 이 쌍바닥을 만드는 순간 어떻게 된다? 이 삼각수렴을 만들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급등 파동이 나왔고 눌림 이후 세력선에서 다시 반등하는 그림, 그게 나타나고 있죠. 전형적인 세력들의 움직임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 특히나 55,000원 이 단기 저항에서 저항을 맞았지만 다시 지지받고 올라가고 뚫어버리는 이상적인 흐름이 완성되고 있어요. 그럼 이 주가는 결국 어디까지 갈 수 있다? 6만원 정도까지는 일단 갈 수 있습니다. 6만원대 있는 여기 있는 저항대, 요 라인까지는 도달할 수 있어요. 다만 여기서는 이제 1차적인 또 저항에 막힐 가능성이 있다. 근데 만약에 뭐 갭으로 뚫어버린다거나 하면은 여기가 탄탄한 지지선이 될 수도 있겠죠. 이거는 이제 재료의 크기, 그리고 시장이 그 재료의 크기를 받아들이는 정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거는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 6만원 뚫게 되면서 이제 7만원 라인, 여기 형성되고 있는 한 68,000원부터 한 71,000원대 요 라인 정도가 이제 우리가 좀 생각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루닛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가총액 자체가 저는 좀 저평가되어 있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 재료 자체가 좀 굉장히 괜찮아요. AI 진단 부분, 작년에 이제 임상 데이터 공개했을 때 암 진단율이, 암 발견율이 의사가 진찰한 것보다 15% 높다고 했습니다. 이 수치가 높게 나왔다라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 자체가 저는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판단이 좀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저는 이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그런 기회도 저는 잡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 여러분들이 이제 루닛을 보유하시는 이유가 또 큰 수익을 원해서, 큰 수익을 기대해서 바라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는 이제 짧은 스윙의 단타로 대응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결국엔 전략은 좀 다양하게 가져가는 게 좋지만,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10%를 먹는 것 자체가 사실 생각보다 크게 어렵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400%의 수익을 내는 종목, 수백 프로의 수익이 나는 종목들을 발굴하는 것보다 사실 10% 여러 번 먹는 게 훨씬 더 쉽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10%를 한 15번에서 17번만 반복하면은 지금 이 수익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복리의 힘이죠. 실제로 제 리포트 구독자 중 일부는 지난달에만 벌써 큰 수익을 가져가셨고요. 복잡한 분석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저 이런 타이밍 잡히는 구간에서 세력선 공략해서 나온 그런 결과물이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것이 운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술력 중심 기업은 시장에서 재평가가 되는데 그 기술력이 발동되기 전 이 매수 타이밍만 잘 잡아도 돈을 벌 수 있는 길은 충분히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정권 교체로 인한 시장 전반에 테마 순환이 발생하고 있어요. 글로벌 호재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어쩌면 5년에서 10년 사이에 나올까 말까한 엄청난 기회장이 오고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 지금 코스피는 어느덧 3000을 다시 넘어섰고 지금 3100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죠. 역사적 신고가까지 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런 지수 상황에 여러분들이 돈을 못 벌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넉넉하게 들어가면 좋겠지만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저는 단돈 100만원 정도라도 투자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이 100만원이 결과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을 보시면 자, 이렇게 지금 확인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십시오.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지금 저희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가 있고요. 그리고 매일 발행되는 추천 종목을 확인할 수 있고 오늘의 추천주까지 볼 수 있는 링크가 걸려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자유롭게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보시면 됩니다. 제가 루닛 관련해서 이렇게 브리핑도 다 드리고 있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어떠한 종목이 있는지 추천주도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 정보도 여러분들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보이시죠? 원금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딱 10% 수익을 17번만 반복하면 자산이 5배가 늘어난 500만원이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매일 10% 수익을 노릴 수 있는 타점, 실제로 수익이 나는 전략, 그 핵심을 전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뉴스를 보는 눈만 바뀌어도 계좌 수익은 달라진다. 윤석열 정부가 막을 내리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대선 전후로 정말 많은 공약 정책, 이런 방향성들이 쏟아졌고 이걸 그냥 정치 뉴스로만 보셨다면 기회를 절대 못 잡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다릅니다. 시장은 이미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주식은 미리 움직여요. 이재명 대통령 입에서 나오는 공약 한 줄에 벌써 주가가 반응하고 있는 종목들이 확실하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 부자들은요, 이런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않아요. 누가 대통령이 되든 어떤 정책이 발표되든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책의 수혜를 받는 종목은 뭘까? 정부가 푸는 돈은 방향이 어디로 갈까? 지금 눌려있는 종목 중에 날아갈 종목은 뭘까? 그냥 뉴스를 보는 사람들과 뉴스에서 수익 포인트를 보는 사람의 차이, 이게 바로 자산 격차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 몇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특정 후보와 연관된 종목들을 추천드렸을 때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 드렸던 대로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졌고 정확히 수익으로 연결이 됐었습니다. 자, 이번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이제는 정책주의 랠리가 시작될 거예요. 이미 시장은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에너지 공약 뉴스 하나에 관련된 재생에너지 주식들이 하루 만에 수십 퍼센트 급등, 교육 개편 정책 뉴스가 뜨자마자 AI 교육주들이 직행했습니다. 시장은 정책을 선반영하는 게 아니라 선매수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향후 1, 2년을 먼저 대비하는 선취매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를 놓치면 급등주를 남들이 익절할 때 뒤늦게 진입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향후 1, 2년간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될 섹터가 바로 차기 정부의 정책주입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지난 대선 시즌 정책주 시그널을 캐치해서 몇 배씩 수익을 냈어요. 이제는 정책 키워드로 기회가 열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는 사람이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정책과 연결된 수급, 차트 구조 지금 모두 포착이 끝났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2022년 대선 윤석열 정부로 정권이 교체되고 원자력, 방산 관련 종목들이 지금 몇 배씩 상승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부를 쌓기 위해선 여러분들도 도전을 해야 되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지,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은 어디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클릭해 보십시오. 텔레그램 정보방 제가 링크 남겨놨습니다. 남들처럼 전화번호 남기라는 말 안합니다. 그냥 자유롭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매일 업데이트 드리는 핵심 히든 종목 가장 먼저 확인하시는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정책 뉴스는 누구나 보지만 그 뉴스로 수익을 내는 건 극소수의 투자자 뿐입니다. 우리가 그 소수가 될 겁니다. 지금 움직이는 분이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한 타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